자, 진짜 한국사를 보여준다. 책보고입니다. 자, 오늘도 고등학생들을 위한 대학교 입시, 아, 진학 정보지, 나침반 삼십육 점 오 도, 우리나라 이제 유일한, 어, 정보 월간지죠. 이제 뭐 중고등학교에서도 이제 진학 교사들이 많이 보는, 어, 잡지입니다. 자, 나침반 삼십육 점 오 도의 이번 호에 나온 내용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도경에 기록된 고려의 수도 위치. 자, 또 이제 제가 이제 매달 연재를 하고 있는데, 아, 요번 호에는 이제 고려도경 편입니다. 음, 여러분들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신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고등학생들 또는 이제 진학 진로 교사들 못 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글로 또 쉽게 이렇게 연재를 하고 있죠. 자, 고려도경이라고 이제 송나라 때, 북송이죠. 송나라 때 고려를 어, 방문하고 쓴 책, 그리고 또 고려사에 보면 고려의 위치에 대한 기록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북경 위주로 해서 많이 나오죠. 자, 역사를 알면 알수록 지식의 깊이가 더해가죠. 고려 도경은, 어, 원본이 송나라 때 이제 원본이 있나? 그러면 이제 거의 없어요. 이제 바닷길 몇 개만 빼곤 다 없어졌는데 그거라도 나온 위치가 자, 이 위치다. 양자강 중류다. 북송이라면 이 북쪽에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건 없다. 자, 이 위치에 있고 또 이 위치에서 나타난다. 운남성 지역에. 그러니까 이제 송나라의 위치를 가늠할 수가 있죠. 북송이든 남송이든 간에. 그래서 이제 북송 때인데요. 자, 고려 도경이라 하면 이 도가 이제 그림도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림을 열심히 그려놓은 거죠. 가는 백길부터 시작해서 고려의 왕성부터 시작해서 고려의 군사들까지 했는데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고려시대 때의 지도가 한 장도 없다는 거예요. 조선시대의 지도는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김정호의 대동여 지도 빼고 굉장히 많아요. 조선시대 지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대마도가 다 조선 영토라고 그려져 있어요. 자, 고려시대 때는 지도가 하나도 안 남겨져 있다. 참 신기하죠. 그 고려의 땅을 누가 깔고 앉았길래 지도들을 다 없앴을까요? 자, 그래서 이제 이 고려 도경에 보시면 송나라, 송나라 이 위치에 지금 바닷길, 어, 일부 책이 좀 남아 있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사천성이에요. 음, 이제 이 분지 지역이죠. 황하가 이렇게 흐르고 있고 또 여기는 이제 양자강이 흐르는데, 어, 이 책에서는 고려 도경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빈주, 등주, 레주에 마주보는 곳에 고려의 수도가 있다라고 나와요. 마주보려면 지금 한반도의 개성도 마주보겠지만, 자, 북경 쪽에 이제 당산 쪽도 마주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들르는 길, 고려 도경도 그렇고 고려사에도 그렇고 모든 지역명들이 다 이 근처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예. 이 당산의 이제 개평과 이제 북경 위주로 다 나옵니다. 자, 그래서 나주, 나주도 광주도, 뭐 지금 현재 한반도에도 광주가 있고 나주가 있는데, 자, 이거는 이제 빛광이 아니고 넓을 광입니다. 네, 광저우죠. 고려 현종이 피한 나주, 이제 신라마을과 고려마을이 잔뜩 있는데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보면 이제 이 고려는 이제 발음 자체가 원래 이제 리인데 이제 일제시대 때부터 이제 고려라고 아예 이름을 모르도록 아예 다 바꿔놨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고려 도경의 위치를 찾아가면 보면 이제 고려, 어, 서경, 통주 이렇게 그대로 어, 개경부터 시작해서 이 관련된 지역명이 고려사에 무지하게 나오고요. 또 여기는 이제 심양왕이라고 번왕이죠. 봉지로 주었던 곳. 자, 이쪽 위치까지 다 나오죠. 고려. 아, 강화도의 그 모든 지역명들이 여기서 나오고요. 자, 나주도 이제 고려 현종이 거란족을 피해서 내려와서 이제 나주에서 있다가 이제 올라가면서 신라 마을들을 정비하죠. 자, 한반도에 나주, 전라도에 나주면 신라 마을을 정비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렇게 강을 따라서 이 위치는 지금 태행산맥부터 시작 이렇게 산맥이 있습니다. 이 위치는 이제 당연히 자연 국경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태행산맥은 어, 뭐 지금 아시아의 그랜드 캐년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제동 요소고요. 송나라는 항상 개봉이 수도가 아니고 별량이 수도예요. 별량의 위치는 아무도 모른다고 그러죠. 추측하는 거죠, 개봉으로. 그래서 송나라, 남송으로 찌그러지는 나라. 그렇기 때문에 송나라는 고려의 바닷길이 없으면 움직이기가 힘든 나라였죠. 자, 이렇게 상식적으로 보시면 또 고려사를 통해서 고려 도경으로 통해서 보면 이게 고려 도경인데요. 다 알 수 있다. 그래서 상식적으로 고려사 이제 원문을 볼 테다. 이렇게 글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탐구 주제에 보면 이런 이제 의문을 아이들한테 이제 심어주는 거죠. 합리적인 사고를 위해서 교과서에 나오는 고려사 이전의 역사적 지역명들을 다 찾아보면 삼국시대죠. 다 중국 동부, 동부에 존재하는 지역들이 나오고 그 위치들을 찾아서 연결해보면 당연히 고려까지 이어집니다. 음? 그리고 역사의 발생지들을 찾아보면 한반도의 이 지역명에선 말이 안 되는 지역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강을 따라서 산맥을 따라서 해석을 하면 중국 동부에 있는 지역명들이 일치하죠. 자, 한국사 시간에 그냥 달달 외우지 말고요. 또 사회 시간에 달달 외우지 말고 항상 역사적 지역명들을 이 산맥과 강을 통해서 재해석해서 고정관념을 탈피하고 비판적인 사고력을 기르는데 한번 활용해 봅시다. 나 이렇게 탐구 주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고려 말 때 이제 이성계가 이제 동북면을 다스리던 장수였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이제 조선을 건국하게 되죠. 이 위치는 이제 명나라 갖게 되고요. 자, 이렇게 이번에도 이제 투표는 삶을 결정하는 최고의 의사결정 행위다. 하지만 누가 개표하고 검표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또 이런 내용도 있고요. 이렇게 뒤쪽에는 여러 가지 그 생각을 할 수 있는 기사들, 그 다음에 글들이 잔뜩 있습니다.
자, 전자공학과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이제 유망한, 아, 취업이 잘 되는 과들에 대한 설명들이 이렇게 있어요. 있고요. 어, 비용이 이제 만 오천 원 정도 하죠. 음, 보시면 아, 만 오천 원 정도 하고요. 지금 뭐 모든 서점에서 다 판매합니다. 어, 모든 서점에서 뭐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뭐 알라딘부터 시작해서 다 판매하고, 또 여기 이제 이 나침반 삼십육 점 오 도, 어, 만드는 에듀진, 어, 몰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자문위원들부터 시작해서 대학교들, 뭐 중대부터 서강대부터 여러 가지 이제 광고를 하고 있고요. 이 고등학생들한테 미리미리 어떤 과가 있는지 조금 더 생각해보고, 그리고 또, 어, 미래의 진로 진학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잡지, 월간지죠. 성인들이 봐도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는 잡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호도, 어, 고려도경 이렇게 요약해서 고려도경 이렇게 잘 설명해서 많은 학급에서, 전국에 있는 많은 학교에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잘 꾸며주신 우리 나침반 삼십육 점 오 도 대표님, 그리고 관심과 응원으로 함께해 주시는 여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감사드립니다. 책보고였습니다.